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롱입니다. 이제 솔직히 뭐 겉멋을 다 떠나서 옵션 좋고 생각보다 연식 키로수도 괜찮은데 가격이 괜찮고 에스유브이를 좀 알아보고 있는데 쏘렌토나 산타페 크기 정도 된 좀 이런 알짜배기 차량이 없을까라고 고민하신 분들한테 오늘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거든요. 링컨의 노틸러스 차량입니다. 이제 링컨사 하면은 이제 세단과 에스유브이 둘 다 생산을 했었잖아요. 뭐 컨티넨탈도 그렇고 엠케이에스도 그렇고 이런 세단류도 개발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링컨에서 단독 선언을 해버렸어요. 그냥 나 이제 에스유브이만 집중해서 영혼을 다해 만들 거야 라고 하면서 세단류를 전부 다 단종을 시켜버렸죠. 그러면서 이제 생각보다 견고해진 단단한 에스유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노틸러스 이 점 칠 AWD 이천칠백 씨씨 가솔린이고요. 현재 사륜 구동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최첨단 옵션, 요즘 누릴 수 있는 옵션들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모델이라 보시면 되고요. 현재 연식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에 십만 구천, 십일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내용이 너무 깔끔한 게 지금 보험 이력도 빵원이고요. 소유자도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일 인 신조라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이어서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당연히 완전 무사고겠죠. 미세누유 불량 또한 없고요. 판매 금액이 이천 초반대입니다. 이천이백오십만 원의 풀옵션 고급스러운 에스유브이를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한마디로 이거로 비교하시면 돼요. 현대의 프리미엄 브랜드가 제네시스라고 하면은 포드의 프리미엄 브랜드가 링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은 현재 이십 인치 휠 보여주고 있고요. 앞뒤 타이어 잔유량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외관 색상은 관리하기 편하면서 펄까지 들어가고 일반 쥐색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의 고급스러운 영감을 받는 외장 색상에 실내로 들어갔을 때는 이제 베이지와 카푸치노 두 가지 색상이 섞여 있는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 이십일 년식에 한 십만 언저리 탄 풀옵션 산타페나 쏘렌토 찾으시면은 삼천 초중반대가 그냥 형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얘는 이천 초반에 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가장 큰 메리트 있지 않을까 싶고요. 전면부부터 살펴볼 건데, 자, 앞에 보시면 풀 엘이디 헤드램프로 바뀌었고요. 지금 하단부 쪽으로 보시면은 범퍼 라인까지도 완전 탈바꿈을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엠케이엑스랑 비슷한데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겠지만 뭐 그릴이랑 라이트랑 이어져 있는 그게 이제 구형 엠케이엑스의 특징이었다고 하면은 지금 완전히 그릴과 분리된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릴은 어디서 많이 봤죠? 링컨의 플래그십 세단인 컨티넨탈 같은 이 링컨의 마크를 기점으로 도트 표현을 한 크롬 그릴이 보여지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레이더 센서와 전방감지 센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본네트 위쪽으로 보시면 링컨의 마크를 기점으로 한 번 더 굴곡이 솟아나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어서 측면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 휠 인치가 아무래도 이제 산타페 크기 정도 되는데 이십 인치가 꼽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door catch and comfort access 터치 방식의 사각지대 경보 센서 있고요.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측면부 살펴봐도 전혀 손색 없는 컨디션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면발광 엘이디 테일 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전기형의 엠케이엑스를 떠올리게 되면은 좀 멋이 없습니다. 한번 비교 사진 띄워드릴 건데 약간 엘이디도 아닌 것이 애매모호한 디자인을 보여줬다면, 자, 면발광으로 일자로 쭉 뻗어있는 테일 램프를 보실 수 있고, 이어서 하단부로 보시면은 양쪽으로 큼지막한 사각지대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깊숙한 수납 공간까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 인 신조잖아요. 차주인이 안 바뀌었어요. 처음 출고할 때부터 이 코일 매트를 깔아 놓으셔가지고 하단부는 한 번도 안 썼다. 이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을 정도죠. 사용감이 아예 느껴지지 않고 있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열을 폴딩하실 때 굳이 앞으로 가지 않고 여기서 버튼식으로 한 번씩 눌러주게 되면은, 자, 앞에 보이시나요? 저렇게 폴딩이 되는데 지금 매트랑 살짝 맞물려서 그런데 이런 식으로 평탄화까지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긴 짐이나 간단한 레저 활동 하실 때도 아주 매력적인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탑승했습니다. 일단은 시트 쿠션감이 너무 괜찮고요. 지금 헤드레스트부터 엉덩이 닿는 부위까지 깨끗한 컨디션은 물론이고 하단부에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아, 일단 차키를 보여드릴 건데 여기 차키로 원격 시동과 트렁크를 열 수 있는 버튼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시동을 걸면은 이렇게 시트 포지션이 운전하기 좋은 포지션으로 바꿔주는데 이지 액세스 옵션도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시면 전자식 계기판 탑재되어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 십만 구천구백삼십일 킬로미터 운행했고, 이 전자식 계기판이 또 단조롭게 생겨가지고 보기도 되게 편하다 보시면 되고, 경고등 일절 없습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 컨디션도 아주 깨끗하고요. 양쪽으로 핸들 리모컨 있고요. 핸즈프리와 크루즈 컨트롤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모양을 꾹 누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안드로이드 오토가 심어져 있어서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마저 핸들 보시면 뒤편에 paddle shift와 auto lane 센서 있고요. 좌측 뒤편엔 차선 이탈 시스템도 보여주고 있고요. 한 번 더 왼편으로 보시면 오토 라이트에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운전석엔 삼 단의 메모리 시트까지 있고요. 전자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내장재 같은 경우에도 현재 다크 우드 무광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레벨 울티마 제품으로 되어 있어요. 가운데에는 에어 벤트 사이로 보시면은 버튼식 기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 깔끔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작동되고 있고요. 그리고 오토 스탑 버튼이 있고요. 이어서 설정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서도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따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시공되어 있으니까 그걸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ambient 컬러도 일곱 가지의 컬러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통풍 열선 시트가 전부 다 들어가 있죠. 오토 홀드도 구비가 되어 있고, 글로브 박스도 버튼식으로 열 수가 있고, 매뉴얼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그 밑에는 컵 holder, armrest의 수납 공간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죠. 이어서 위쪽 보시면 frameless 이씨엠 룸미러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다 있고요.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요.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신 것처럼 정상 작동 됐습니다. 일 열 컨디션 어떠셨습니까? 일 인 신조만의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었고, 이제 때가 탈 부위들은 이런 초코 브라운 색상, 카푸치노 색상으로 들어가 있고, 이제 때가 안 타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베이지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자, 일 열 살펴봤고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같은 경우에 그냥 딱 산타페, 쏘렌토에 탄 느낌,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제 포지션을 맞춰놨음에도 legroom과 헤드룸에 여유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열을 좀 폴딩하고 싶다, 이 정도까지 누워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 에스유브이 용도로도 아주 적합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열에 태웠을 때 미안한 에스유브이들도 많잖아요. 얘는 미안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가운데에 컵 holder 두 개 보여주고 있고, 가운데에는 에어 벤트와 유에스비 포트 두 개와 십이 볼트 잭까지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실내 살펴봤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자, 들으신 것처럼 되게 정숙하죠. 에스유브이인데 생각보다 연비도 나쁘지 않아요. 얘가 고속 타면은 그래도 정속으로 타시면 한 십이, 십삼도 무난하게 나오는 차량이고, 이제 시내에서만 탄다고 하면은 한 팔 킬로미터 정도, 칠, 팔 킬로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노틸러스 이십일 년식 산타페 크기의 에스유브이 풀옵션에 지금 실내도 베이지 인테리어가 되어 있었죠. 판매 금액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은 지금 경제도 안 좋은데 굳이 허영심 때문에 뭐 지브이 팔십이니 아니면은 뭐 요거보다 더 비싼 것들 뭐 엑스 파이브를 사겠다느니 G바디로 이런 것보다는 지금 시기엔 좀 저축을 하시거나 투자를 하시면서 이런 저렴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하차감 맛과 그리고 옵션, 많은 옵션들을 누릴 수 있는 이런 것도 한번 선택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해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일번지의 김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